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된
그에게 소용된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로마서 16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로마서 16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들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말씀 아멘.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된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하 말씀 아멘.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말씀 아멘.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거니 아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말씀 아멘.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로마서 16장 2절 하반절 말씀 아멘.
무엇이든지 그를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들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James 1:5 If any of you lacks wisdom, he should ask God, who gives generously to all without finding fault, and it will be given to him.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James chapter 1 verse 5. If any of you lacks wisdom, he should ask God, who gives generously to all without finding fault, and it will be given to him. Amen.
아멘.
야고보서 1장 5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의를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James 1:5. If any of you lacks wisdom, he should ask God, who gives generously to all without finding fault, and it will be given to him.